안녕하세요, 방구석 리뷰 왕입니다. 연말에서 연초 시즌에는 할인이 많아 노트북을 구매하기 정말 좋은 시기이자 실제로 많은 분들이 구매하는 시즌인데요. 그래서 이번에 가격이 너무 좋아 추천드리고 싶은 제품 5개를 준비해 왔는데요. 영상 편집을 가볍게 취미용이나 입문용으로 즐기실 분들을 위한 저렴한 노트북부터 끝판왕 성능을 자랑하는 노트북까지 준비해 왔으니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예산과 상황에 맞는 노트북 구매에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소개드릴 제품은 바로 HP 2023 빅터스 16인데요. 기본 가격은 120만원에 카드 할인 13%를 받으면 105만원에 구매가 가능한 엄청난 가성비 제품인데요. 이 제품을 추천드린 이유로는 해당 금액대에서 RTX 4060 그래픽에 CPU i5 13500HX라는 고성능 CPU와 그래픽을 사용할 수 있고 작업하시기에 충분한 16인치 디스플레이와 sRGB 100%로 디자인 작업에서도 문제없는 디스플레이, CPU, 그래픽카드까지 챙긴 엄청난 가성비 제품이라 추천드렸는데요. 가성비가 좋은 만큼 윈도우를 직접 설치해야 하는 번거로움이 있지만 무료로 윈도우 설치가 가능하고 컴퓨터를 잘 모르시는 분들이라도 어렵지 않게 설치가 가능해서 이 부분은 크게 문제가 되지 않는다고 생각합니다. 아무튼 해당 제품으로 영상 편집은 문제없이 돌아가지만 아무래도 램 사양이 16기가라 4K 같은 고사양 작업은 비교적 힘들고 가볍게 쇼츠나 릴스, 롱폼을 하실 분들의 경우 비교적 PC 요구사항이 낮은 캡컷으로 제작을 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리고 싶은 제품입니다. 빅터스 16 제품을 정리해드리자면 비교적 고사양 제품이다 보니 조금 무거운 무게를 가졌지만 PD 충전이 가능해서 무게 부담을 줄일 수 있고 영상 편집 취미용에서 입문용으로 가성비 라인을 원하시는 분들에게 정말 추천드리고 싶은 제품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소개드릴 제품 바로 레노버 2024 아이디어패드 슬림5 16HP9입니다. 가격은 현재 기준 129만원인데요. 해당 제품을 추천드리는 이유로는 첫 번째 소개드린 빅터스 제품을 보완한 제품으로 나는 노트북 가벼운 게 최고고 윈도우 무료 설치가 가능하고 설치가 쉽다고 하지만 나는 받자마자 바로 사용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을 위한 제품인데요. 보통 가벼운 노트북의 경우 14인치나 13.5인치로 디스플레이 크기를 줄여 작업 시에 굉장히 불편한 경우가 많은데 해당 제품의 경우 디스플레이 크기를 줄여 무게를 낮추지 않아 작업에 불편함 없이 사용이 가능하시고 첫 번째 소개드린 빅터스 제품보다는 무게를 낮추기 위해 성능은 빅터스보다 부족하지만 영상 편집 작업 시에는 크게 무리 없이 사용이 가능하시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물론 PC 요구사항이 높은 프리미어 프로를 사용하시기보다는 캡컷 편집을 추천드리고 2K OLED 화면에 DCI-P3 100%로 디스플레이 성능이 너무 좋아 개인적으로 디자인 작업하시는 분들이나 영상 편집에서 색감이 중요한 요리나 여행 브이로그로 생각하시는 분들이 사용하셨을 때 빛을 발하지 않을까 싶은 제품입니다. 전체적으로 정리해드리자면 노트북은 가벼운 게 좋고 윈도우 설치? 나는 모르겠다. 그냥 받자마자 바로 사용하고 싶다. 먹방이나 여행 브이로그 같이 영상에서 예쁜 색감을 담고 싶은 영상을 제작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 정말 추천드리고 싶은 제품입니다. 이제부터 소개드릴 제품의 경우 취미용이나 가볍게 사용할 목적이 아닌 입문용으로 시작하셨다가 외주를 받아 부업까지 생각하시는 분들이나 영상 편집자로 활동하시는 분들을 위한 고사양 제품을 준비해 왔는데요. 그래서 바로 세 번째 소개드릴 제품은 HP 2023 오멘 16입니다. 이 제품의 경우 제 채널 판매 랭킹 1등을 자랑하는 가성비에서 말이 필요 없는 제품인데요. 나는 최신 고사양 제품을 보고 있는데 이제 2025년이 다 돼가는데 왜 2023년 제품을 추천하냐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 제가 이 제품을 추천드린 이유로는 먼저 구매하신 분들이 배가 아플 수 있겠지만 1년 동안 본 가격 중 가장 저렴해서 추천드렸는데요. 이 제품을 왜 많은 분들이 구매하고 왜 많이 찾는지 스펙을 말씀드리자면 디스플레이 16인치 QHD 해상도에 sRGB 100%로 작업에 무리 없는 크기와 색감을 가진 디스플레이가 탑재되어 있으며 성능으로는 램 32기가 RTX 4060 그래픽카드에 CPU i5 13500HX가 탑재되어 있는데요. 전체적으로 영상 편집에서 뭐 하나 부족한 게 없는 제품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요. 해당 제품으로 PC 요구사항이 높은 프리미어 프로 4K 작업이 무리 없이 가능하고 무엇보다 윈도우가 설치된 제품이라 정말 신경 쓸 게 하나도 없는 육각형 제품이라 많은 분들이 구매한 제품이 아닐까 싶은데요. 해당 제품으로는 가볍게 취미용으로 즐기셨다가 나중에 추후에 영상 편집 실력이 늘게 되어 부업으로 외주를 받아 작업을 진행하셔도 문제없는 스펙이며 지금 가격대도 충분히 메리트가 있지만 할인을 받으실 카드를 보유 중이시라면 가성비가 너무 좋아 그냥 구매하셔도 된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을 정도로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그 다음 네 번째 소개드릴 제품의 경우 가벼우면서도 고사양 제품은 없나? 하시는 분들을 위한 제품 HP 2024 오멘슬림입니다. 정말 가벼우면서도 디스플레이는 16인치의 고성능 제품을 찾으신다면 딱 하나 오멘슬림만한 게 없다라고 생각하는데요. 현재 금액 175만원으로 오멘슬림이 2024년 2024 버전으로 변경되면서 CPU는 기존 i7 13700HX에서 최신 세대 i7 14700HX로 업그레이드되고 해상도는 QHD 플러스에서 낮아진 WUXGA 해상도와 SSD 1테라에서 512기가로 변경되면서 노트북에서 정말 중요한 CPU는 업그레이드되고 해상도와 SSD는 낮아지면서 전년도 HP 2023 제품의 가격 대비 20에서 30만원 저렴해졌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요. 사실 SSD의 경우 영상 편집 하시는 분들이라면 1테라를 사용하든 4테라를 사용하든 용량이 커서 별도로 저장 장치를 필요해서 크게 상관이 없지만 해상도가 낮아진 거는 조금 아쉽지만 가성비로만 생각하신다면 정말 좋은 제품이라고 생각하는데요. 그 외의 성능이 RTX 4050 램 32기가라 프리미어 프로 충분히 사용 가능하시고 전문가 수준이 아닌 에펙 작업을 하시는 분들이라면 걱정 없이 사용이 가능한 스펙에 2.09kg의 PD 충전이 가능해서 휴대성까지 챙긴 제품입니다. 지금 175만원 금액대 자체가 너무 매력적이라 해상도를 조금 타협하신다면 정말 추천드리고 싶은데요. 솔직히 영상 편집에서 해상도는 중요하다고 생각이 들지만 게임 편집이나 색감을 엄청 중요시 여기는 작업을 하지 않으신다면 지금 금액대에서는 해상도 충분히 타협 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이제 마지막 소개드릴 제품의 경우 하고 싶은 작업 걱정 없이 그냥 다 하시고 한번 구매하실 때 끝판왕 제품을 찾으시는 분들을 위한 제품 에이서 프레데터 헬리오스 네어 16 PHN16. 해당 제품의 스펙으로는 램 64기가, CPU i9 14900HX, 그래픽카드 RTX 4060, SSD 2테라 조합으로 데스크탑 이상 성능을 자랑하는 제품으로 영상 편집은 뭐 신경 쓸 필요도 없고 그래픽 작업 같은 고사양 작업용으로 추천드리는데요. 현재 210만원 금액대에서 이 정도 성능을 가진 제품은 없어서 무게 상관없이 200에서 300만원대 노트북을 찾고 계시는 분들이라면 감히 제가 이 제품 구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을 정도로 압도적 가성비지 않나 라고 생각이 드는 제품입니다. 아무튼 노트북 무게는 보통 1kg에서 1.5kg 정도 차이 나지만 진짜 무게는 배터리가 합쳐졌을 때 무거운데요. 해당 제품의 경우 비록 2.8kg지만 PD 충전이 가능해서 휴대성 그래도 챙겨준 제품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에이서 프레데터 제품을 전체적으로 정리해드리자면 무게만 포기하신다면 다 가진 제품인 만큼 품절 임박이니 빠른 선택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저렴한 제품을 많이 발견해서 빠르게 노트북 추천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는데요. 지금 가격이 저렴한 시즌인 만큼 빠른 고민과 선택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으며 제가 소개드린 제품보다 가격이 저렴하거나 같다면 무조건 추천드리니 빠른 선택을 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외에 노트북 구매를 많이 하는 시즌인 만큼 궁금한 부분이 있다면 언제든지 댓글 남겨주세요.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